수메르 점토판에 새겨진 12번째 행성의 비밀. 고대 수메르 문명이 해왕성 너머에 있는 니비루라 불리는 행성의 외계종족 아눈나키에 의해 전파되어 만들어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주장한 사람은 바로 제카리아시친. 1920년 7월 11일 아제르바이잔에서 태어나 팔레스타인에서 자라난 유대계 미국인으로 제카리아 시친은 고대 우주비행사설에 근거해 인류의 기원을 설명하고자 하였습니다. 팔레스타인에서 자라는 동안 고대 히브리어와 셈어 등을 익혔고 구약과 근동의 역사 및 고고학에 대한 폭넓은 지식을 쌓았습니다. 수메르어 및 아카드어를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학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으며 근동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고대어와 역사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바탕으로 평생 고고학 연구에 매진했습니다. 그는 물류회사의 임원으로 재직하면서 수메르 쐐기문자를 연구하면서 고고학 유적들을 방문하였습니다. 고대 우주비행사설에 근거해 인류의 기원을 설명하고자 책들을 출간했으며 태양계에 알려지지 않은 12번째 행성으로부터 지구로 문명이 이식되었다는 주장을 펴면서 학계와 종교계의 비상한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그는 고대 수메르 문명이 해왕성 너머에 있는 니비루라 불리는 행성의 외계종족 아눈나키에 의해 전파되어 만들어졌다고 주장했는데 가상의 행성 니비루가 태양계의 연장선상에 있는 타원궤도상에 존재하며 수메르 신화가 이를 표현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수메르는 메소포타미아의 가장 남쪽 지방으로 오늘날 이라크의 남부 지역입니다. 수메르 문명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으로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수메르인은 대략 기원전 5500년에서 기원전 4000년 사이부터 수메르 지방에서 살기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1976년 이래 고대 수메리아 왕족이 외계인들과 혼혈이라고 주장해온 제카리아 시친은 현재까지 지구연대기 시리즈 등 많은 책을 저술했습니다. 그는 태양계에 12번째 행성 니비루가 존재하고 그곳에서 아눔나키라는 외계인들이 수천 년 전 지구를 방문해 인간을 창조했다는 것을 수메리아 점토판 기록에서 발견하고 구약성서에 언급된 네피림들이 곧 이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12번째 행성인 니비루의 존재 여부가 현대과학으로도 확인이 쉽지 않은 것은 공전주기가 3600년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니비루는 3600년마다 태양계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45만 년 전에 처음 지구에 도착하였고 아프리카에서 금을 찾아냈고 엔키가 원시 노동자의 유전자와 외계 유전자를 결합시켜 그들을 노예로 만들어 노동을 시킬 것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왕은 인류와 아눔나키의 중개자라고 합니다.
4500년 된 수메르 도시국가 우르 제국의 여왕 유골에서 DNA를 채취하면 고대 군주들이 지구를 방문한 외계인들과 혼혈임을 입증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이 마지막 작업에 90년 인생의 모든 것을 걸겠다고 발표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1920년대 이라크에서 발견된 푸아비여왕의 유골에서 DNA를 채취하면 사실이 증명될 것이라고 합니다. 40세쯤에 사망한 푸아비여왕이 수메리아어로 여신을 뜻하는 닌으로 불렸는데 그녀는 당시 수메리아인들에게 신으로 추앙된 외계인과 인간의 혼혈인 반신 반인 군주일 것이라며 푸아비여왕의 DNA를 현 인류의 것과 대조하면 인간에게 없는 유전자가 나올 것이고 그것이 외계인들의 DNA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과 관련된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시친의 학설은 과학자들을 비롯한 학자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으며 유사과학 또는 유사역사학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연구는 완전하지 않은 연구 방법, 고대 문서의 오역, 그리고 천문학 및 과학적 오류에 의해 비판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